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안녕하세요. 최영락 목사입니다. 오늘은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을 맞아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번째 초에 불을 켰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초는 희망, 두 번째 초는 준비, 세 번째 초는 기쁨, 그리고 오늘 불을 붙인 이 네 번째 초의 상징적인 의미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랑에 관해서 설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랑이라는 것이 굉장히 그 폭이 넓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익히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가페, 필리아, 에로스 이러한 것들이죠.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아가페는 전인적인 사랑, 필리아는 친구 간의 우정을 뜻하는 그러한 사랑을 말하고, 에로스는 연인 간에 주고받는 그러한 사랑을 뜻하죠. 이러한 것에 관해서 이야기할까? 물론 그것도 좋지만 오늘은 조금 더 이 코로나라고 하는 현재의 상황, 이 상황에 좀 더 맞는 그런 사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정말로 잘 아는 내용입니다. 아주 꼬꼬마 아이들 때부터 암송하게 하는 유명한 구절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구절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하여서는 단 한 군데 해석이 필요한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조금 생각해보면 좀 의아하게 들릴 수 있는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는 교회는 좋은 곳, 세상은 유혹과 핍박이 있는 곳, 이러한 도식 속에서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세상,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하는 이러한 구분의 줄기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가깝게는 루터를 만나게 되고요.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구약시대의 사람들의 세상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의 세상은 이렇던 겁니다. 유대인들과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도식 속에서 생각해 볼 때 세상은 늘 유혹이 있고 우리가 죄를 경험할 수 있는 곳, 그렇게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와 함께 이야기하던 그 말미에 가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을 잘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신 그것을 우리도 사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볼 이 세상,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의 첫 번째 의미는 창조 세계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첫날에는 뭐, 둘째 날에는 뭐 그렇게 돼서 여섯 날의 낮 동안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되는 날에 안식하셨죠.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조제법을 볼 수 있나요? 아닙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굉장히 섬세하면서도 동시에 아주 광활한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에 구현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위대함을 그곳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이 세상을 향하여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세상은 좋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좋았더라 하셨던 그 세상은 에덴 동산이나 아니면 어떠한 한 곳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과 공간을 다 통틀어 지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하십시다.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하신 일들을 우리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창조력을 발휘하셔서 이 땅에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땅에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 가면 됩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드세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고마움을 느꼈던 사람에게 그 고마움의 이유가 무엇인지 장문의 카톡을 한번 보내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그 한 시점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또 따뜻한 무언가를 실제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교단이 다르면 어떤가요? 길 가다 만나는 구세군 냄비에 돈을 넣어보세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구세군 냄비를 많이 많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신에 계좌로 받는데요. 어떻습니까? 카뱅 열어서 입금해 보세요. 단돈 얼마라도 실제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그 시간에 우리의 행동으로 기꺼이 아름다운 한순간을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아니 여러분의 기억 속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지금의 이 세상 속에 아름다운 기억, 아름다운 순간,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에 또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이 사람들을 뜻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의 진짜 의미는 사람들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사람들을 사랑합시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할까요? 나 너 좋아해. 나 너 사랑해. 이렇게 할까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그냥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 너 좋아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적혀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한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죄 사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기 죄를 고백하는 그 사람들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우리의 상황에 맞게 다른 말로 말해보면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그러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는 이 대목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준 것처럼 누군가를 용서해 줘야 되는 건 아닌가? 그런데 왜 반대로 쓰여 있을까? 생각해 보건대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 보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셨다는 그 마음의 크기를 조금이라도 알 터럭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해 보세요. 미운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한 사람의 어느 한 부분이 밉습니까? 그 미움을 향하여 용서를 선포하시고 사랑으로 다가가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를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려운 일일지라도 그치지 않고 나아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용서함으로 사랑하여 우리 삶에 아름다운 것들을 더 많이 만들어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12월을 맞아, 성탄절을 맞아, 연말을 맞아 더 사랑하십시오. 이 세상을 사랑하건대 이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셔서 사랑하시고, 사람을 사랑하건대 그를 용서함으로 더욱더 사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행사가 예년과 다르고 연말의 분위기도 작년과 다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은 그치지 않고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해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과 같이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창조할 수 있게 우리로 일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것과 같이 우리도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해 주시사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작은 한 터럭이라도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